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나는 여행 멋진 친구들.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잘했어.
보고 주저분 투선의 맹세.
힘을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 아, 피카츄 왜 그래? 피카츄 이러면 안 돼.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꿈을 위해.
야호.
지하.
아, 1,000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고요. 정말 반갑고요. 정말 반갑고요. 반갑다고요. 아니 반갑다고요. 에이, 죄송합니다. 심심해서 해봤어요. 왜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그 유튜브에서 통대창 이런 거를 먹는데 이걸 왜 먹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 이 통대창이 사실상 기름이래, 기름. 맛도 없대, 느끼하대. 근데 왜 먹을까? 왜 많은 유튜버들이 먹을까? 아하! 조회수 때문이구나. 유튜버들은 조회수 때문에 통대창을 먹는다. 나는 유튜버다. 고로 나는 통대창을 먹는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어서 오늘 여러분들 통대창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내가 잘 산 건지 모르겠어. 일단은 아, 그리고 그냥 먹으면 느끼하니까 불닭볶음면도 가져왔어요. 불닭볶음면도 너무 느끼하면 안 되니까 젓가락도 이 먹방 유튜버들이 쓴다는 젓가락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본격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이게 좀 뜨거울 때 대기였다가 원래 뭐 만들 때 기름 같은 거 넣는데 이거는 기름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일단 산 거는 국내산 소대창, 배달의 민족 비마트에서 샀고요. 광고는 아니지만은 광고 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잘 달궈졌는지 안 달궈졌는지 아는 방법이 있는데, 그 게레니를 데려와서 게레니 손가락에 치 해봐. 그럼 게레니가 5초 정도 있다가 떼봤는데 게레니 손이 탔다? 그러면 이제 잘 익은 거거든요. 된 거 같아. 어떻게 생겼나? 이 통대창은 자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자르면은 먹방이 아니래. 일단 생긴 거 뭐, 생긴 꼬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오, 안 흘렸어. 오, <laughs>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지어주는군. 있고요. 두 개 샀는데, 이게 지금은 이 정도인데 나중에 구우면 구울수록 이게 좀 작아진대. 그래가지고 두 개를 구울게요. 여기, 기름 소스도 있네. 기름 소스를 가져와 볼까? 그릇을 가져왔다 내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한번 해봅시다. 최대한 많이 굽는 걸 추천드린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빵상 느끼하대요.
빵상? 느껴야 돼? 오케이, 한번. 와, 벌써부터 기름이! 아니, 벌써, 아, 이거 창문 열어야겠다. 안 되겠다. 야, 창문 열어야겠다, 이거는. 난 중불로 맞춰달라고 했거든요? 아니, 왜 창문이 안 열려, 이거. 괜찮겠지? 기름에 연기가 많이 나진 않는데, 아, 이거 괜찮은 거 맞아? 통대창, 이게 그 유명한 통대창이에요? 이게 통대창이란 말인가?
아유, 눈부셔잉. 이거 창문을 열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밖에 소리가 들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좀 더 불을 세게 해볼까? 와, 이거 언제 구워지냐 도대체? 아, 키보드 가려놓으라고? 미미 노트북 키보드 가려놓을게요. 근처에 튈 수도 있으니까. 오버워치 모자! 스펀지밥! 여기 있다. 스펀지는 흡수를 잘해가지고 괜찮아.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놓은 다음에 조금씩 끓이고 있어. 끓여지고 있어. 조금씩 데워지고 있어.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어 볼까나? 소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잘 봤죠? 물이 살짝 튄 것 같은데 증발하겠지? 잠깐, 기름이 이거 뭐 기름 먹방이야 오늘? 야, 진짜 운전하다가 기름 부족하면은 통대창 하나 딱 구우면은 차 돌아가겠다.
환기시키면서 구우라고요? 방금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예. 와, 오늘 환기시키라는 말 몇 번 나올까 궁금하긴 한데 그만큼 약간 연기가 좀 나긴 하거든요. 야, 우리나라 기름 없다고 하는 애들 누구냐? 왜 이렇게 기름이 많은데?
오이십구 나래 오이십구 나래.
이거 오이식구 나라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아, 지금 중간불입니다. 중간불. 이거 데우는 것도 좀 걸릴 것 같은데 이거? 타진 않겠다. 기름이 많이 나와서. 이거 괜찮나? 아니, 뭔가 소리는 좋아. 소리랑 냄새는 좋아. 썸네일 하나 따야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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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비스듬히 찰칵! 편집자님 부탁드려요. 찰칵! 찰칵! 좋았어. 왼쪽 위에다가 핑크퐁 띄워주세요. 핑크퐁. 아, 다 굽고 해야 되는 건가? 상당히 걱정스러운데요, 여러분들. 나 불닭볶음면을 미리 만들자. 어차피 할 거 없어. 이거 오래 걸려. 불닭볶음면 미리 만들어. 아, 불닭은 불을 수밖에 없겠다. 저 가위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좀. 아, 잠깐만. 한번 뒤집어 놓고 가자. 한쪽은 좀 그럴싸해.
괜찮니? 야, 냄새 미쳤다. 냄새 미쳤고. 아, 더워. 아. 이렇게 생겼. 대창이 이거 모양이 살짝 아닙니다. 와, 기름 봐. 아, 여러분들 기름 보여 이거? 기름 안 닦으면서 해야지. 그게 유튜브 각인 겁니다, 여러분들. 이 기름 양을 보세요, 여러분들 하면서 유튜브에 보여줘야 돼요.
이거 먹고 기름 제원 될 예정.
그게 유튜브니까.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기름 좀 될래죠? 살찔 것 같다고? 겁나게 살찔 것 같긴 하다. 기름이잖아, 그냥. 식용유 한 방 먹는 거잖아, 그냥. 존나 비벼. 그냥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와, 이거 굽는 것도 진짜 한 세월이다. 이거 먹방 유튜버들이 막 꿀 빤다, 꿀 빤다, 먹방 유튜버들 꿀 빤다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이걸 먹어봐야 돼. 구르면 한 세월이다, 한 세월. 조금 불을 높일까? 와, 기름량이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거 보여줘야 돼, 기름량을. 오오오오오오오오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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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호라맨 뚜껑이 없는데? 좀 줄여, 좀 줄여, 좀 줄여, 좀 줄여. 자, 기름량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내 얼굴 왜 멈췄어? 야호.
맛있게 드세요.
기름량 보세요, 이거. 와, 이 기름량 봐. 와, 미쳤다. 잠시만. 누가, 아, 맛있게 드세요. 1,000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이거 캠이 왜 이러냐? 야, 캠이 왜 이래, 이거. 노캠 먹방인가, 이게 그 유명한? 어, 됐다, 됐다. 다시 돌아왔어. Hi.
이거 아직 안 구워진 거겠지? 조금 더 구워야겠지? 작은 거는 먹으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먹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한참 멀었다고요? 에헤이, 이거 조졌네 이거. 에헤이, 조졌네 이거. 이거 조졌네. 여러분들 렉 많이 나요? 렉 걸려? 왜 그래? 지금 트레이서라고? 왜 그래? 지금도 이래? 지금도? 왜 그래? 왜 그러지? 잠시만, 일단 이거 뒤집고. 지금 아니, 방송도 문제가 있고 이거 큰일 났구만. 다 끊긴다고? 껐다 켜볼까요 여러분들? 껐다 켜볼까요? 껐다 켜는 게 나으려나? 껐다 켜볼게요.